안녕하세요. 자, 오늘 2월 21일 금요일 뉴스 브리핑 넘어가면요. 필라델피아 연은 2월 제조업지수 대폭 하락, 가격지수는 모두 상승했다. 요거와 함께 인플레이션 선행지수도 또 조정이 나왔죠. 예상치를 하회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큰 흐름은 배드 뉴스 부분인데 일단은 현재 상황에서는 큰 움직임은 안 나오고 있다. 물론 이제 주요 IB 골드만삭스나 이런 데서는 전반적으로 경기 이제 하강 국면으로 들어가느냐, 뭐 여기에 대한 멘트들을 날리기 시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의 주간 신규 보험, 실업보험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금 현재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요런 부분들에 있어서 정부 행정부에서 제공하는 일자리들이 많았는데 지금 트럼프 취임 이후에 그런 부분들을 많이 빼고 있는 중이죠. 당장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정도로 시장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넷 재무장관 발언하고 실업보험 소화하면서 국채가가 등락을 보이고 있는 중이다. 우린 전반적으로는 일봉 차트에서는 음봉 마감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에서의 의견은 차트 브리핑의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골드만삭스 트럼프 규제 완화, 기업의 낙관론을 부추기고 있다. 관세 우려를 넘어선 움직임들. 골드만삭스는 두 가지 얘기를 지금 동시에 던지고 있어요. 경기 이제 어제 월마트 나오고 뭐 전반적인 내용들에서 이게 조정 국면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는 내용과 함께 트럼프 규제 완화하는 내용들이 또 증시에는 긍정적인 요소를 가져올 수 있다는 내용들, 약간 상반되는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아직은 그러니까 시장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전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런 대형 IB에서도 많은 데이터와 정보력을 바탕으로 체크하는 데 있어서도 지금 현재 구간이 상당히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차트적으로는 고점에 있거든요. 지표도 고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올 것 같은데 이놈이 조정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고민하는 거야. 그렇다고 얘가 위에 재고가를 계속 갱신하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걸 또 놓칠 수도 없고, 지금 이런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는 상황이다. 주요 IB들도 뭐 그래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20여 개 주에서 암호화폐 수용 법안 추진 중이다. 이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이죠. 여기서 애리조나가 지금 현재 선두를 보이고 있다는 내용들. 그러니까 암호화폐에 있어서의 대외적인 환경 부분들은 긍정적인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유동성이라는 측면에서 아직 시장에서 뭔가 명확한 이벤트나 모멘텀이 안 나와서 불안 요소가 시간이 지날수록 가중된다. 이게 중력하고도 상관있어. 시간 호재 없이 그냥 차트 줄줄줄줄 흐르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 하방으로 내려갔다 올라오는 경우들이 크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감들이 기사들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이더리움 재단 커뮤니티 소통 위해서 소셜미디어 매니저 고용을 검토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어쨌든 마케팅적인 측면들이 조금 전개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소통에서 너무 비탈릭만 앞에 전면에 내와 있고 그 외에는 거의 다 언급을 안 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조금 변화돼야 되는 부분으로 봅니다. 미국의 SEC 피겨 첫 이자 발생 스테이블 코인 출시 승인. 이거는 요 내용 자체만으로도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금융기관들이 이 시장에 지금 들어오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곳들이 있잖아요. 신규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는 곳들, 리플도 중요한 그런 부분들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가는 곳이잖아요. 그러면 결국 스테이블 코인의 예치 뭐 이런 부분들도 일반 예치와 같은 우리 일반 은행에서 하는 예치와 대출 이런 부분하고 이어지는 비즈니스 모델의 첫 출구 입구 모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시장 상황은 어쨌든 비즈니스 모델로는 긍정적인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 다음에 SEC 스테이킹에 지대한 관심. 이게 이제 참 사람이 바뀌었을 뿐인데 정책이 확 바뀌죠. 게리 겐슬러는 이거를 극도로 이제 경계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SEC 측에서 지금 staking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더의 staking 기능이 ETF에는 빠져 있었는데 이거를 staking 기능이 보완되는 형태로 다시 이제 조정하는 부분들이 계속 이제 신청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 다음에 폭스 비즈니스 미국의 SEC 그레이스케일의 리플 현물 ETF 신청은 10월 18일까지는 응답해야 된다. 그러니까 바로 되는 거 아니에요. 바로 되는 거 절대 아니니까 너무 조급해하지는 마시라. 너무 조급해하지는 마시라.
자, 그 다음에 상위 200개 암호화폐 중에서 24%는 연저점, 24년도 저점을 깨고 지금 이제 반등 여부를 살피는 종목들도 꽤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왜 그걸 하냐면 추가 하락 여부가 이제 초미의 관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연저점을 갱신했다고 해서 반드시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는 거 아닙니다. 거기에 대한 부분들 반전되는 경우들 많았어요. 우리가 24년도에 강한 움직임이 나왔던 니어도 그랬고요. 니어 프로토콜도 연저점을 갱신하고 그리고 나서는 미친 듯이 상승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들은 이게 모멘텀, 가격적 모멘텀의 전환 포인트가 되느냐, 이 부분으로 기사로 읽어보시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여기도 그렇죠. 하락 추세는 일시적인 조정일 가능성이 높다는 내용들. 자, 그 다음에 바이비트 CEO, 파이, 어제 파이코인이, 파이 네트워크 코인이 어제 상장이 됐습니다. OKX, 비트겟, 뭐 게이트 IO 뭐 이런 데서 이제 정식 현물 상장이 됐거든요. 요 과정에서 오늘 커뮤니티 올라온 이제 그림에 보니까 해외 다른 여러 거래소들이 바이비트를 중간에 놓고 막 조롱하는 <laughs> 그림이 있던데, 어쨌든 파이 요 코인을 여기는 상장을 안 했거든요. 상장을 안 했는데, 여기서 이제 자기들이 계속 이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내용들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뭐 파이 관련돼 있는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 또 이슈맨이 체크하고 있는 중이고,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할 때는 차트적 의견도 같이 또 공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의 컨텐츠가 이슈 점검에서 준비되고 있으니까, 영상 올라오면 흥미롭게 재밌게 많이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아스타 ACS 캠페인 진행, 아스타 유틸리티 확대. 아스타는 지난번 작년에 소니 블록체인으로의 migration이 진행했습니다. 게임 관련돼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소니 블록체인과 네트워크가 굉장히 게임 부분에서는 파워가 크니까 아스타의 움직임들도 좀 주목을, 게임 아직 웹3나 게임 쪽으로 트렌드가 확 옮겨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주목을 해볼 필요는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 다음에 국세청 어제 업비트 코빗, 세무조사에 착수했다는 내용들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역외 탈세, 자금 흐름 등 뭘 주로 다루는 부서가 지금 들어왔거든요. 이거는 지금 현재 이제 업비트에 대해서 얼마 전에 이제 과징금 매기고 했었죠. 이 부분이 해외로 유출되는 디지털 자산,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 안 된 부분들이 많았다라고 얘기했던 거에 대해서 지금 세무조사가 들어가는 모습이다. 지금 여러 정책도 좀 바뀌고 있죠.
해외로 디지털 자산이 나가는 것에 대해서 좀 제한을 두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 정도가 뉴스 브리핑이고요. 자, 오늘도 오늘의 알트코인 아스타에 대한 체크는 오늘 지금 9시 38분인데 9시 40분에 진행할게요. 음악 들으시면서 잠시 기다려주세요.